사남 이녀 중에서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자식들에 대한 애정이 두터워서 한 번도 꾸중을 받거나 매를 맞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 어린 시절을 자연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복잡한 생활을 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실컷 놀면서 그렇게 자랐습니다. 교원이 부족했었어요. 그래서 그 어려운 가정을 돕기 위해서 교원 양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기술만 가르친 게 아니라 생활 지도도 겸해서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글짓기 지도를 했습니다. 칭찬도 쓰고 생활 지도를 하는 그런 방향으로 그 붉은 글씨로 글을 썼습니다. 글짓기 지도를 할 때 본보기 글을 내 작품으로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작품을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영남일보사에 투고를 했더니 제가 보낸 작품을 번번이 실어 주었습니다. 수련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제 작품이 신문에 발표되는 게 무척 자랑스럽고 고마웠습니다.
1967년 신춘문예에 처음 당선자가 없는 가작으로 입선이 되었습니다. 겨울 땅속이라는 작품인데, 겨울 땅속은 엄마 같은 마음, 개구리를 불러들이고 씨앗도 불러들였다. 겨울 땅속은 선생님 같은 마음, 새싹이 자라고 제때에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주네. 신춘문예 발표가 되고 난 뒤에 그 한글문학의 신인 등단 광고가 있는 걸 보고 투고를 했습니다. 시계, 그 다음에 프라타나스, 뭐 이런 작품이 입선이라는 내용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런 봄이라는 작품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제가 첫 동시집 시계가 샘을 세면을 내는데 그 책 끝에 전제주의 국가에서 해방이 되고 민주주의가 되었지만은 실제 생활에서는 가난한 집 아이들 그리고 권력이 없는 아이들은 항상 부잣집 아이들, 또 권세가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하고 차별 대우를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할 때 늘 마음이 아팠습니다. 내 글을 읽고 기죽지 말고 씩씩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그런 뜻으로 작품을 썼는데, 1977년 두 번째 동시집 생각이 열리는 나무를 냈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동시집으로 다른 사람들도 감동을 많이 했다는 평을 많이 들었습니다. 작품집을 내고 나서 상주 아동문학회를 창립을 했는데 제가 초대 회장이 되었습니다. 상주 아동문학회 회보를 보고 상당히 감동을 하고 이랬었습니다. 그리고 전국 교단 동인의 은방울 동인지가 세상에 널리 알려져서 최종률 씨라는 사람이 취재하러 왔습니다. 동인지가 발족하게 된 내력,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그 동인들의 소개, 그 특집으로 중앙일보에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때 회원을 보면은 한 40명 됩니다. 당시의 회원들이 우리나라 그 유수한 아동문학가가 다 되었어요. 1979년에 세계 아동의 기념으로 문교부하고 한국일보사가 공동으로 작품 모집을 했습니다. 전국대회에서 제가 동시 부문에 금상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썼는 것이 지금까지 한 100편쯤 됩니다. 아동문학 평론가들이 저를 그 별칭으로 흙의 시인이라는 그런 명칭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저는 농촌에서 태어나 농촌에서 자랐으며 흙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흙을 멀리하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간접으로라도 흙을 겪게 하기 위해서 흙을 소재로 쓴 문학작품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모든 생물, 무생물들이 흙의 한 부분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에서 아름다움을 배우고 슬기를 얻고 바르게 사는 방법을 배웁니다. The Earth라는 그 영문판 책에 제 흙을 실는다고 원고 청탁이 왔더라고. 그 책이 그때는 아마 여러 나라로 돌아가면서 해마다 아마 번갈아 내는 것 같아요. 제가 내는 제 흙에 실리는 작품은 그때 일본에서 내는 책입니다. 제가 1998년에 퇴임을 했습니다. 국록을 받아서 잘 살았으니까 나도 사회에 봉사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동문학 강좌를 개설하는 것인데, 그때 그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이었어요. 수료할 때쯤 되니까 그 등단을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더라고. 그래 이제 그 사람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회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이러더라고. 선생님 호인 고마 해암을 따서 해암아동문학회로 합시다. 그래가지고 해암아동문학회가 조직이 됐습니다. 이제 원래 만 19년이 됐지만은 일찍 발족했는 다른 문학단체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 어린이들은 모든 사물, 그 생물이든 무생물이든 다 나와 똑같은 그런 인격을 가진 것이라고 그래 생각을 해요. 물활론인데 물활론의 눈으로 보는 거, 그게 동심이라고 생각해요. 의인화해서 작품을 쓰는 게 그게 동심이다. 동심뿐만 아니라 일반 시에도 해당되고 모든 문학 작품에 다 해당이 되는데, 사랑이 바탕에 녹아 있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농촌의 흙, 자연 이런 것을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권유하고 싶습니다. 책을 많이 읽으라고 권하고 싶어요. 굳이 동시작법, 동화작법 그런 거를 따로 배우지 않아도 저절로 동시 쓰는 법, 동화 쓰는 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부탁을 하고 싶은 것은 일기 쓰기를 권하고 싶어요. 문장력을 기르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인생관이 바르게 쓰고 사는 것도 값지게 바르게, 그리고 남을 도우면서 봉사하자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게 됩니다. 생각이 열리는 나무, 안테나는 지붕 꼭대기에 높이 솟아 공중에 떠도는 말들을 잡고 갓나무도 떠도는 말들을 잡으려고 키가 자란다. 주렁주렁 생각이 열리는 나무. 생각이 익어간다. 감이 붉어간다.